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한혜진입니다. 작곡비 사기 논란에 휩싸였던 유재환이 혐의를 벗었습니다. 경찰은 최근 사기 피소에 대해 무혐의 결정을 내렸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난해 사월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유재환이 작곡비 백삼십만 원을 받고 병원, 사고, 공항 등의 핑계를 대며 이 년째 아무 곡도 주지 않았다라며 사기 피해를 주장하는 글이 올라와 논란이 됐습니다. 유재환이 모든 게 제 불찰이라고 사과하며 변제의 뜻을 밝혔지만 이후 비슷한 사례가 잇따라 등장하며 파장이 일었습니다. 결국 지난해 팔월 피해자 중 스물세 명이 유재환을 사기 혐의로 고소하기에 이르렀는데요.
그러면 벌써 아까 여덟 번째 제작 발표예요.
이들은 유재환이 작곡 대금을 받더라도 작곡을 해줄 의사나 능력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총 오천오백여만 원을 받아 챙겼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제작 발표의 프로더울로 프로더울과 네, 그래서 지금까지 되지네요. 아니에요. 네, 제가 잘못 읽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나 서울 강서경찰서는 입증 자료를 검토했을 때 신청자 일부의 음원 발매된 사실이 확인된 점, 프로젝트를 원활히 진행하기 위해 관련 스튜디오 임대차 계약을 진행한 점 등을 근거로 지난 십 일 무혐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잠시만.
이와 관련해 유재환과 인터뷰를 통해 직접 심경을 들어봤는데요. 그는 여전히 죄스러운 마음이 크다면서 무혐의가 나왔다고는 하지만 마냥 좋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드네요. 그냥 오해는 벗었구나 싶은 겸손한 마음이 듭니다라고 무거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유재환은 작곡비나 편곡비를 따로 받지 않고 오로지 제작비로서 백삼십만 원을 받았던 것이라면서 해당 금액으로 곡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것이 오산이었다라고 토로했는데요.
사실 제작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작비가 너무 갑자기 올라가 버리고 그런 상황 때문에 그래서 많이 힘들었고, 퀄리티가 뭐 이전만 못하다 뭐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제가 제작비를 백삼십만 원만 받고 시작한 이게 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칩거 중이던 유재환의 근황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유월 유재환이 중환자실에 입원해 치료 중이라는 사실과 함께 유서 형식의 글이 공개돼 충격을 안겼는데요. 이후 팔월에는 모친상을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유재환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사 개월밖에 안 됐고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사실상 칩거 생활 중이라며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한 이후 한동안 정신병동에 입원했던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또한 현재 파산 상태라면서 생활고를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유재환은 음악을 계속 하고 싶다는 의지는 놓지 않았는데요. 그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한 무력감이 무엇보다 힘들었다며 이번 일을 겪으면서 그래도 음악을 해온 사람이니까 음악으로 갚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어렵지만 다시 건반을 쳐보려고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